오늘 명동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이 스타벅스의 특징은 이렇게 예전에 지어진 건물의 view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굉장히 멋있어요. 이게 앞에 확 트여 있어서 굉장히 또 시원한 느낌도 들고요. 어, 같은 커피라도 좋은 view 앞에서 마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독백은요, Tennessee Williams의 여름과 연기 작품 중 엘머 독백입니다. 함께 감상하시죠. 저를 위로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. 저는 동등한 입장에서 이곳에 왔어요. 당신은 솔직히 얘기하자고 말했죠? 저기, 그렇게 하시죠. 가차없이, 솔직히, 부끄러움도 제쳐두고서요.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. 비밀이었던 적이 없었어요. 제가 당신에게 천사석상의 이름을 손가락으로 읽어보라고 한 그때 전 이미 당신을 사랑하고 있었어요. 그래요. 저는 우리 어린 시절의 그 기나긴 오후들을 기억해요. 그때 전 노래 연습을 하느라 집안에 있어야 했는데 당신 놀이 친구들이 당신을 조니, 조니라고 부르는 것을 들었어요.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얼마나 제 마음을 파고들었다고요. 당신이 현관 계단의 난간을 뛰어넘어가는 것을 보러 전 얼마나 빨리 창가로 뛰어갔었던지. 전 당신의 찢어진 붉은 스웨터가 당신이 놀던 그 공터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을 멀리서나마 지켜보려고 동네 길가 중간에 서 있었다고요. 그래요. 그건 그렇게 일찍 시작되었어요. 이 사랑의 고통이요. 그 이후 그 고통은 저를 떠난 적이 없었어요. 계속 자라기만 했어요. 전 평생 당신 옆집에 살았어요. 전 당신의 자립성, 당신의 힘을 경외심에 차서 찬미하던 약하고 분열된 사람이에요. 그리고 그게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예요. 이젠 당신이 저에게 왜 그것이 우리 사이에 일어나지 않았는지를 말해주길 바래요. 왜 제가 실패했죠? 왜 당신은 거의 충분히 가까이 왔었는데 더 이상은 가까워지지 않은 거죠?
오늘 엘머 독백 어떠셨어요? 제가 오늘 픽한 대사는요, 바로 이 문장입니다. 우리 어린 시절의 그 기나긴 오후들을 기억해요. 이렇게 독백을 읽다 보면 엘머의 정서를 느끼게 되는데요. 그중 이 대사가 제 마음에 남네요. 어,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독백으로 찾아올게요.